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일경제독립티비입니다. 정부가 전국민을 대상으로 최대 백만 원을 쏘는데요. 삼만 원만 내가 쓰면 최대 백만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어떻게 활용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자, 추석 명절 앞두고 정부가 대대적인 동행 세일을 준비했는데요. 칠 일간의 동행 축제가 구월 일일부터 구월 칠일까지 열립니다. 자, 이때 우리가 식당에서 밥을 먹거나 삼만 원 이상 결제를 하면 바로 내가 사용한 영수증이 복권이 되는데요. 최대 당첨 금액이 백만 원입니다. 백만 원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자세한 문의는 일팔공공 삼삼사일로 하시면 됩니다. 응모 대상은 전국민 누구나 가능하고요. 최대 당첨금은 일 등 백만 원인데 오백 명에게 쏩니다. 또 이 등은 오십만 원, 천 명, 삼 등은 십만 원, 이천 명에게 정부가 쏘는데요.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일일부터 구월 칠일까지 칠 일간의 동행축제 기간이고요. 응모 방법은 식당, 가게, 점포, 상점에서 삼만 원 이상 카드 또는 현금 영수증으로 결제해서 이거를 피씨 또는 핸드폰으로 상생소비복권 점 케이알에 접속해서 카드 또는 현금 영수증 사진 찍은 거를 업로드 하시면은 끝납니다. 상생소비복권 이벤트 응모 완료 카카오 알림톡을 확인하면 모든 절차가 끝나는데요. 소비 장소는 전통시장, 골목상권, 소상공인 판매점에서 쓰시면 됩니다. 정부의 보도자료를 보고 계신데요. 총 삼천오백 명에게 최대 백만 원의 당첨금을 현금으로 백 퍼센트 지급하는 겁니다. 세금 안 띱니다. 자, 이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전국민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 구월 일일부터 구월 칠일까지 칠 일간의 동행축제 기간 중에서 소상공인 판매점, 식당, 가게, 점포, 상점 다 가능합니다. 여기서 총 십이억 원 삼천오백 명에게 일 등 백만 원, 오백 명을 현금으로 제세공과금 제하지 않고 바로 쏩니다. 꼭 챙기시기 바라고요. 구월 삼 주 중 추첨을 진행하는데요. 당첨금은 일괄 신속 집행합니다. 또 상생소비복권 당첨 시 제세공과금은 제로입니다. 당첨금 전액 백만 원 수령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어, 구월 일일부터 구월 칠일, 칠 일간의 대대적인 동행축제 기간에 이벤트로 할인된 물건도 구입하시고 바로 내가 사용한 영수증 삼만 원 이상이면 최대 백만 원 받을 수 있는 영수증이 됩니다. 복권 영수증이 되는데요. 재미로 한번 참여해 보시는 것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온 가족이, 어, 만약에 가족이 네 명이라면 네 명 다 삼만 원 이상 쓰고 백만 원씩 받을 기회가 되는 것이죠. 재미로 하는 거니까 부담 없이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정부가 칠 일간의 동행 세일 기간 중에 영수증 복권 최대 백만 원 현금으로 쏘는 이벤트 자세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어, 즐거움이 많이 사라진 세상이죠. 조그만 즐거움을 찾아서 기왕 내가 소비를 할 거, 어, 이런 이벤트도 참여해 보시면 조금이라도 보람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